가리왕산 산신령님께 고합니다. 이 땅 등줄기 백두대간 높은 산 깊은 골마다 깃들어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생명들을 보살피시는 산신령님께 고합니다. 지금 우리는 저희가 딛고 있는 가리왕산의 엄청난 개발 바람으로 생명 파괴가 시작되고 있어 화급히 이를 구하고 힘을 모아 생명 파괴 세력과 맞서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태고의 하늘이 열리고 이 땅에 터를 잡고 온갖 생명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생명의 힘을 불어넣고 있는 이 땅의 풀과 나무들과 벌레를 비롯하여 이들과 함께 생명을 나누고 있는 숱한 생명들이 맨 마지막에 나와 오직 자기밖에 모르는 인간들에 의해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특히 이곳 가리왕산은 이 땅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없는 태고적 생명의 신비가 가득한 원시림으로 수만 년 동안 무생명들을 품어왔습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 개최로 바람 앞에 등불과 같은 아주 절박한 생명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가리왕산은 이 땅, 이 땅의 어머니 숲입니다. 아니, 조상, 조상 숲입니다. 조상을 죽이고 어머니를 없애는 후손과 자식에게는 자식, 자식은 더 이상 존재할 수 없습니다. 무릇 생명이란 함께 살아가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 어떤 생명도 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인간은 더욱 그러합니다. 인간은 다른 생명의 도움 없이는 잠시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생명의 눈으로 보면 모두 하나입니다. 풀과 나무도 나요. 벌레와 개구리도 나입니다. 모든 생명은 이름만 다를 뿐 실상은 하나입니다. 자신입니다. 생명의 신이신 가리왕산 신령님, 돈, 돈, 이 무지몽매한 인간들을 깨어나게 해주시고 생명 나눔으로 함께 살아가는 생명사랑의 본성을 되찾게 해주시기를 진심으로 비옵니다. 오늘 녹색의 이름으로 모인 전의 생명들이 먼 훗날까지 살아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하겠습니다. 가리왕산이 없으면 우리도 없습니다. 갑오년 팔월 마지막 날에.
고요. 이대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